왼발, 오른발 편안하게 앉아요. 땅 짚고 팔 구부리고 고개 숙이고 맞았는가 보자. 하나, 둘, 셋. 팔 세우고 오른발, 왼발. 읍, 양, 왼발, 오른발. 편안하게 앉아. 가슴에 손 올리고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모두 공부를 하느라고 수고 많았다. 양, 발에다가 손 올려. 발에다. 무릎 꿇지 마. 발에다가 손 올려. 발에다가.
발에다가.
뒤꿈치에다 엉덩이를 대고 뒤꿈치를 높이 들어. 그리고 고개를 푹 숙여. 하나, 둘, 셋. 일어서고.
일어서고.
또 양. 가슴에 손 대고 가슴도 올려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이건 마당에서 한 일이다.
나는 자기 이름 쓰면 돼요. 알겠어요? 네, 그래서 이것을 집에 가지고 가서 부모님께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잘 써서 가져가야 돼요.
그리고 한 번 회계 갈 때는 바둑판을 찌르면 한 번, 두 번, 세 번에 가는 거예요. 한 번에 가는 게 아니고 세워서.
그만, 너무 그만.
야, 여기 너희들 꾸러기까지는 잡아주지 말고 부모 공룡만 잡아주고 꾸러기는 직접 쓰게 해. 다른 애들 잡아줘야 되니까. 한번 다 잡아주고 나면 그 뒤에 잡아주든지. 이것은 조금 뒤에 다시 한번 써보고 선생님이 한번 잡아줄게요. 한번 다시 써보자 이건.
다 했다. 기다려요.
자,
어떻게 해야지? 이렇게? 괜찮아,
자, 이런 모양이 됐나요?
네.
자, 네. 예.
왜 이렇게 됐어, 슈?
아, 줘보세요.
웃어야지.
일로 와봐, 봐봐, 민경이.
아이고야.
던져주세요. 아, 아깝습니다. 두 번째 투호를 던지겠습니다. 준비하시고, 준비하시고, 던져주세요. 오, 아깝습니다. 오, 들어갔어요. 자, 세 번째. 오! 아이고, 아깝습니다. 자, 그래서 다시 3대 3이 됐습니다.
원준아. 시우.
하나, 둘.
고개 들어요, 다.